완전 마음에 들어. 오, 이거 딱 맞는데? 완전 마음에 들어.
태클. 플러시.
엄청나군요.
플래시. 태클. 헛사이 충돌. 롭. 피스트. 태클. 헛사이 리치. 태클. 플래시. 태클.
오, 이거 딱 맞는데?
플러시. 태클. 롭. 플러시. 워킹. 플래시. 롭. 태클. 헛. 태클. 피스트. 태클.
이대로 우승까지 가자.
블리츠. 롭.
아군 타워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야, 여기.
스매시.
좋아, 득점이다. 제대로 해보자고. 마지막 승부수를 던져야 해.
태클. 헛사이 워킹. 플래시. 롭.
이리 허망하게.
헛사이 충돌. 태클. 스매시. 태클. 헛사이 블리츠.
나 보여.
패스. 태클.
제대로 해보자고.
피스트. 헛사이 블리츠. 태클.
우리 페어 플레이 하자고.
헛. 충돌. 태클.
태클! 러쉬! 사이클 킹! 태클! 러쉬! 사이 충돌! 크래쉬! 드롭! 태클! 헛! 사이 블리츠! 크래쉬!
완전 마음에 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러쉬! 사이 킹! 드롭! 크래쉬!
공격받고 있습니다.
헛! 충돌! 드롭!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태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스트!
이대로 우승까지 가자.
진압작전 시작!
나 좀 도와줘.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스트! 헛사이 충돌!
자, 잘 보라고. 터치다운.
태클!
좋은 시합이었어. <laughs> 마지막 승부수를 던져야 해.
드롭! 피스트! 헛! 사이 킹! 태클!
요, 이거 딱 맞는데.
스매시! 러쉬 충돌!
누가 더 단단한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되지.
자, 헛! 피스트! 헛사이 킹! 태클! 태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완전 마음에 들어.
태클! 러쉬! 사이 블리츠! 드롭! 피스트! 러쉬! 사이 킹! 태클!
이대로 우승까지 가자.
태클! 피스트! 헛사이 충돌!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러쉬!
블리츠 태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매시. 롯 컷. 충돌.
미안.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제대로 해보자고.
네 운명은 정해졌어.
피스트. 러시 충돌. 롭.
그리운
터치다운. 롭. 크래쉬. 태클.
임지성님 안녕하세요.
태클.
쓰레기를 던져볼까?
제대로 해보자고. 자, 잘 보라고. 스매시. 컷. 충돌. 좋아. 득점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 멋진데.
태클.
오, 이거 딱 맞는데?
러쉬. 사이. 태클.
뭉클 줄도 알아야지.
피스트. 롭.
완전 마음에 들어.
제대로
해보자고.
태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매시. 러쉬. 롭. 태클. 크래쉬. 컷. 킹. 롭.
다 보여. 받아. 오, 이거 딱 맞는데?
피스트.
마지막 승부수를 던져야 해.
러쉬. 충돌. 태클. 스매시. 러쉬. 워킹. 롭.
네 운명은 정해졌어.
스매시. 컷.
너 연습하고 오라고.
태클. 태클. 피스트.
거기 멋진데.
좋은 시합이었어. 여기야, 여기.
자, 잘 보라고! 터치다운! 스매시! 태클! 충돌! 태클! 스매시! 여기서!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플러시! 워킹! 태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살아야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태클! 스매시! 플러시! 완전 마음에 들어.
이쪽으로 와줘야겠네요.
헛! 사이 충돌! 클래시! 태클! 헛! 사이 워킹! 태클!
응?
제대로 해보자고.
뭐야? 꼈어. 아, 진짜 레전드 게임. 나 꼈어. 살려줘.
엄청나군요.
박스. 박스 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박스 좀 부숴줘. 박스 좀 부숴주세요. 아, 게임하고 싶어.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네. 여기 있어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요, 이거 딱 맞는데?
와이셔 좀. 아, 씨발, 쓰레기. 아, 와줘. 아, 와줘요. 와이션으로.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씨발. 진짜 지랄한다. 아.
아, 씨발. 이대로 유튜브 올린다. 이 쓰레기 같은 게임, 씨.